우리는 우리가 무언가를 잘못 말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그것을 수정하기 위해 뒤로 돌아가려고 잠시 멈출 때 우리는 말을 멈추기 수백 millisecond 전에 제스처를 취하는 것을 멈춥니다. 그러한 순서들은 우리의 손이 우리가 무엇을 말할 것인지를 우리의 의식적 마인드가 알기 이전에 먼저 안다는 놀라운 개념을 제시하고 실제로 이것은 종종 사실입니다. 제스처는 알맞은 용어가 우리의 입술에 오게끔 단어를 정신적으로 준비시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제스처를 취하지 못하도록 가로막힐 때 그들은 덜 유창하게 말합니다. 그들의 스피치는 멈칫거리게 되는데 왜냐하면 그들의 손들이 그들에게 다음 단어와 그 다음 단어를 더 이상 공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스처를 할 수 없는 것은 다른 해로운 영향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신적 과정들을 따라다니며 도와줄 제스처가 없어지면 우리는 유용한 정보를 덜 기억하고 우리는 문제들을 덜 잘 해결하게 되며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덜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스피치의 어설픈 동반자로서 졸졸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제스처는 우리의 생각에 이끄는 역할을 재현합니다.